태영건설 워크아웃 신청. 부동산 PF 뇌관 터지나? 장박원 에디터. 부동산 프로젝트 파이낸싱 사업이 부실화하며 부도설과 워크아웃 가능성 소문이 난무했던 태영건설의 위기가 수면 위로 떠올랐다. 태영건설이 결국 워크아웃을 신청한 것이다. 최상목 경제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 후보자와 김주현 금융위원장, 이복현 금융감독원장, 이창용 한국은행 총재가 지난 이십육 일 만나 부동산 PF 현안 등을 논의했다고 한다. 구체적으로 어떤 사안을 협의했는지는 알려지지 않았으나 유동성 위기에 몰린 태영건설에 관한 이야기도 오갔을 것이다. 태영건설은 이십팔 일 서울 성동구 성수동 오피스투 개발 사업과 연관된 사백팔십억 원 규모 PF 대출금을 상환하지 못하고 워크아웃을 신청했다. 내년 초에도 태영건설이 갚아야 할 부동산 PF 관련 차입금이 줄줄이 기다리고 있다. 한국투자증권은 지난 십구 일 태영건설 유동성 위기를 분석한 보고서를 발표했는데 내년부터 사업성이 떨어지는 현장의 PF 대출금 차환 등 재구조화 작업이 본격화하면 해결해야 할 보증액이 칠천이백억 원에 달할 것으로 추정했다. 태영건설이 보증한 PF 대출 잔액은 올해 삼 분기 말 기준 사조 사천백억 원이고 이중 비교적 안전한 민자 사회 간접자본 사업을 위한 PF 대출 보증액을 뺀 순수 부동산 개발 PF 잔액은 삼조 이억 원인 것으로 조사됐다. 한국투자증권은 이중 상환 재원을 확보하지 못한 채 미착공 상태로 남아있는 현장 비중이 절반이 넘는다고 지적했다. 한국신용평가에 따르면 태영건설은 올해 삼 분기 말 기준 순차입금이 일조 구천억 원에 육박하고 부채 비율은 사백칠십팔 점 칠 퍼센트에 달한다. 현재 태영건설은 시공 능력 순위 십육 위의 일군 건설사다. 덩치가 비슷한 건설사 중에 부채 비율이 이 정도로 높은 곳은 없다. 부동산 시장에 대한 잘못된 전망으로 개발 사업에 마구잡이로 뛰어들었다가 낭패를 본 셈이다. 대형 건설사는 대체로 사업지 매입 단계에서 이루어지는 브릿지론에는 보증을 서지 않는다. 그러나 태영건설은 더 많은 공사를 확보하기 위해 개발 단계부터 사업에 참여했다. 그러다 보니 부실한 PF 사업지가 많아졌다. 지주사인 티와이홀딩스가 계열사 자산 매각 등을 서두르며 위기 진화에 나서고 있다. 물류회사인 태영인더스트리를 매각한 데 이어 태영건설이 보유한 화력발전소 포천파워 지분도 내놓았다. 그러나 이십팔 일부터 내년 초까지 단기간에 밀려오는 차입금 상환에 대응하기에는 역부족이었다. 채권단과 협의해 만기를 연장하고 추가 자금 지원을 받는 일도 쉽지 않은 상황이다. 고금리 여파로 부동산 시장 침체가 상당 기간 이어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다. 그런데도 태영건설은 부도설과 워크아웃설을 극구 부인해왔다. 부실화한 실태가 드러나면 유동성이 더 나빠질 위험이 크기 때문이다.
하지만 이번 주 들어 분위기가 바뀌었다. 윤석열 정부는 그동안 부동산 피에프 위기를 막기 위해 자금 지원 등 땜질 처방에 매달렸다. 국토교통부는 이십칠일에도 십 년 만에 가동된 민관합동 건설 투자사업 조정위원회를 통해 십사조 원 규모의 조정안을 마련했다는 자료를 냈다. 지난 시월부터 열한 건, 서른네 개 사업에 대한 조정 신청을 받았고 이 가운데 일곱 건, 서른 개 사업에 대한 사업계획 변경과 유동성 확보, 행정 지원 방안 등 구체적인 조정안이 확정됐다는 내용이다. 그러나 이런 식으로 쓰나미처럼 덮치는 부동산 피에프 위기를 해결할 수 없다. 시장에서는 태영건설도 결국 워크아웃을 신청할 것이란 의견이 지배적이었다. 일시적 유동성 위기에 몰린 기업이 파산을 면하기 위해선 워크아웃이 거의 유일한 길이다. 워크아웃은 채권단 칠십오 퍼센트 이상이 동의하면 대출 만기 연장과 자금 지원 등을 해주는 제도다. 근거법인 기업 구조조정 촉진법이 지난 시월 일몰됐다가 여야 합의로 이십육일부터 다시 시행에 들어갔다. 태영건설이 일몰 후 재시행되는 기촉법의 일 호 수혜 기업이 될 가능성이 높다. 문제는 태영건설이 워크아웃에 들어간 후폭풍이 어떤 식으로 전개될지 가늠하기 힘들다는 점이다. 금융당국은 신용경색 등 불안 요인이 발생하면 즉각 대응할 수 있도록 시장 안정 프로그램을 확대 가동할 것이라고 한다. 부동산 피에프 위기가 금융시스템 전반으로 확산하는 흐름을 차단하겠다는 것이다. 그러나 대형 건설사가 워크아웃에 들어가면 다른 부실한 부동산 피에프 사업도 유동성 위기에 직면할 가능성이 크다. 한국신용평가에 따르면 열다섯 개 건설사의 부동산 피에프 보증 금액이 올해 이 분기 기준 이십칠조 칠천억 원에 달하고 그중 위험도가 높은 브릿지론이 십이조 칠천억 원인 것으로 파악되고 있다. 나이스신용평가는 현재 만기 연장으로 버티고 있는 브릿지론의 규모를 삼십조 원으로 추산했고 이 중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가 최종 손실로 이어질 수도 있다고 경고했다. 이런 전망이 맞는다면 돈을 빌려준 금융사로 위기가 급속히 전이될 게 뻔하다. 금융당국의 시장 안정 프로그램이 작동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의미다. 가장 약한 고리는 부동산 피에프 대출이 많은 캐피탈과 저축은행, 증권사 등 제이금융권이다. 특히 캐피탈은 순이익이 급감하고 잠재 부실로 여겨지는 요주의 이하 여신 비율이 작년보다 세 배 이상 증가했다. 이런 상황에서 태영건설의 워크아웃 신청은 정부가 어떻게든 내년 총선 이후로 미루려고 했던 부동산 피에프 위기를 폭발시킬 뇌관이 될 수 있다.